뒤에만 베이컨.
이거야?
이게 베이컨이야?
아.
그게 엄마 아빠인가?
안녕하세요. 이제 엘에이로 갑니다.
이제 저희는 저기 팜스프링스에서 떠나서 엘에이로 가는 중이고요.
아, 떠나기 싫다.
수영장 다시 가고 싶어.
그러니까 떠나기 싫은데
약간 그래도 여기만 계속 머무르라 그러면 지겨울 것 같고
안 지겨울 것 같아. <laughs> 엘에이가 지겨울 것 같아.
약간 약간 힘든 여행의 오아시스 같은 느낌이네.
그러니까 아쉽다. 그지?
음, 이제 저희는 한 두 시간 걸쳐서 엘에이를 갈 거고요. 가는 길에 오렌지 농장이 있어서 오렌지를
응.
딸 거야?
한아름 사가지고 따진 않고 싸게 파는 데가 있대. 농장 직판으로.
산지 직송이지.
가는 길이야?
어?
가는 길이야?
가는 길이야.
응.
거기서 오렌지를 사서 엘에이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제 엘에이는 또 무시무시한 세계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쫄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거기에 있는 엘에이 사람들은 맨날 그러고 사는데
Continue on Cook Street for five miles.
엘에이 사람도 안 가잖아 요즘 한국도.
밥 먹으러 가.
잘 안 간다.
와.
저희 지금 오렌지 농장?
음, 직판하는.
Your destination is on the left.
이게 다 오렌지, 오렌지.
맛있어?
이쪽, 이쪽, 이쪽. 크다.
와, 이게 다 오렌지야?
음,
작은 거야, 큰 거야?
그래, 많은 거야.
내려갈까?
어, 내려보자.
오렌지 농장에 오렌지를 좀 사러 왔어요.
이게 다 오렌지야.
음, 오렌지 나무 처음 봤지?
응.
아빠 처음 봤다.
엄청 많다, 한 나무에.
어,
크기도 크다.
하이. 큰 거는 십팔 불, 레드 파이프 십사 불, 레드 파이프가 싸네?
응. 텐저린도 싸네.
tangerine이 뭔데? 요게, 요게 tangerine인가?
귤. 응.
얼마, 얼마나 어떻게 사갈래?
귤, 귤 싼데?
줄 살래?
귤 얼만데? 육 불.
육 불.
육 싼 거가?
안 싸네? 저만큼 육 불인데.
모르겠다. 싼 건지 안 싼 건지. 뭐 어떻게 살래?
오렌지.
아, 귤을 뭐 올 겨울에 먹을 거를 다 산 것 같습니다. 귤을 육십 불씩, 육십 불씩 사네. 선물 포함해서.
그냥
귤을 칠십 불치 샀는데 선물할 것까지. 요거는 리, tangerine.
tangerine이라고 한국 귤하고 똑같아 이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씨가 없어. 이게 저기 워싱턴이나 이런 데 사면 씨가 있어요, 안에.
응. 응.
그지? 그리고 얘 지금 까는 게 되게 쉽잖아.
봐봐, 색깔이. 응.
애들 난리 났어.
까는 게 쉬워.
응.
Peel easy.
이 색깔이 진짜 먹어보세요, 선생님.
응. 응. 달아. 내가 좋아하는 귤이야.
그러니까.
응.
더 사?
새콤달콤.
음.
그래. 이렇게 먹으면 돼. 그리고 오렌지도 먹어야 되고.
음. 오늘, 올겨울 먹을 오렌지는 다 샀어요.
만사는 카라카라도 사고. 그러니까.
음.
맛있지?
잘, 달,
원래 오, 귤부터 먼저 먹는 거야, 원래.
잘 달렸다.
응, 응.
그래.
여기가 멜로즈 Avenue. Avenue는 아니지. 에이브이는 뭐지?
에비뉴.
에이브이이?
어.
이 빠져도 그거야?
웨이팅가
어.
어, 멜로즈 거리. 한국 사람들이 여기에 이제 많이 걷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기 지금 우리는 저기 핑크스 핫도그로 가고 있는데, 핑크스 핫도그를 이제 막 자이언트 있잖아. 십이 인치 되는 거 사들고 이 거리를 걷는데 갬성.
갬성. <laughs> 어느 쪽 갬성이다.
<laughs> 여기 다, 다 창살이 있어요.
어떻게 걸어 다니는 거야? 다 지금 다 창살인데 이러는 거야.
가게마다. 이러면 되게 무서운 거거든.
아, 그까지.
네. 네, 이제 감성 거리입니다. 여기, 여기 옆에도 봐봐요. 저기도 창, 어, 그리고 창살, 창살, 대창살.
저 여기 클로즈한 한 살이 뭔데? 여기 다 게이트 같이 있죠.
저기, 어, 게이트 같이 돼 있죠.
뭐 오버하는 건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좀 웨팸이 좀 쫄보기도 하고, 우리 그때 이제 캘리포니아 오자마자 새크라멘토에서 햄버거 먹었잖아요. 수지버거. 그 앞에서 너무 또 시겁해가지고.
도착.
짠.
여기 두 시간 거의 한 사십 분 걸렸거든요.
저기 주차를 어떻게 해?
저 아저씨 뭐 하는 거고 혼자 축하하고 있는데 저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 아니야. 뭐 완전 뭐 약 취한 사람 같은데. 내리지 마라. 아, 이따 해라. 제정신 아닌데 지금. 나 이거 직원인 것 같겠네. 저희는 그래서 북창동 순두부도 안 먹으러 가겠다요.
한인, 한인타운.
<laughs> 한인, 한인타운 무섭다는 얘기 듣고, 아유, 그 뭐 순두부 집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먹지 않겠다며.
순두부가 다 순두부지.
그래가지고 좀 겁이 많아요. 근데 뭐 다들 먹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뭔 문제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만에 하나 너네는 왜 워싱턴에서 왔냐면 <laughs>
차, 차 열세 대가 쇠파이프로 망가졌다는 하나.
아니 <laughs> 열세 대나 삼십 대 이 주 전에 한인타운에 주차해놓은 그 삼십여 대 이제 차가 쇠파이프로 완전 다 망가졌다고, 안에 거 훔쳐간다고.
삼십 대.
그 기사를 보고 완전히 접었어요. 이봐, 갬성, 갬성거리. 음흠. <laughs>
뭐 크게 뭐 위험한 동네 같진 않습니다. 오는데 완전 쫄았는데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어우, 살떨려.
왜?
무서워서 동네.
뭐가 무서워?
여기는 괜찮고.
아.
먹어보면 되나?
그래서 어떤 걸 시킨다고?
왜 그렇게 베이컨 칠리 치즈 dog도 하나 시키고 칠리 치즈 dog 시켜서 나눠 먹게.
응. 어. 알았어.
여기는 멜 만다린이겠다.
어?
엘 만다린.
어.
여기 있다.
어, 어,
먹었던 건가 보네.
우와. 대박 너무 많다, 여기.
어.
바다다. 베이컨 치즈. 뭘, 이미 바꾸고 싶어서 못 바꿔. 칠리 치즈 dog랑 베이컨 칠리 치즈 dog를 한 개씩 시켜가지고 반을 나눠서 먹을 거라고, 우리 둘이.
아, 이해했어.
알겠지? 버거를 안 먹어요.
그리고 지금 다행, 다행이다. 저기 customizing 하는 게 없, 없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메뉴에 있네. 어, 당황 안 하겠다.
이거 이렇게 보여주면 돼.
발음을.
This, this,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이렇게 이렇게 해서
One mandarin and one chili cheese dog and one bacon chili cheese dog and onion ring.
오케이.
왜 one 만다린이라 했어?
됐어. No.
아빠, one 만다린이래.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뭐라?
One 만다린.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One 했어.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
여기 유명한 사람들이 다 왔다 갔어요. 우리가 아는 사람, 제가 아는 사람들이랑 저는 맛있겠다.
됐다. 푸짐하네.
이거야?
어.
네, 사진 찍고.
이게 베이컨이야?
와.
이게 엄마 아빠 것 같아.
그래서 뭐 싼 건 아니야. 사, 해서 사십 불이 나왔으니까.
맞아.
싼 편이.
그래.
사십일 불.
소세지만 긴 거네. 난 빵까지 이렇게 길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
나 좋아하니까 소세지.
썬더 먹방.
아, 먹기가 진짜 힘들다.
너무 커가지고 어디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
나 소세지를 먹어야겠네.
어, 튀겼어, 기름이.
응. 오.
어때요?
맛있어?
매워?
대박 느끼해.
느끼해?
응.
쫀득이 느끼한 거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맛있어, 안 맛있어?
그냥, 그냥 소세지.
그냥 그
소세지만 먹었어.
아, 나 소세지, 나 소세지 좋아하니까.
응. 먹어라. 엄마 소세지.
써니, 이게 써니니까 이게 내 거야. 맞지?
이거는 하나는 치즈고, 하나는
응.
아니, 나 이거
모르겠다. 이게 너무 커서 먹기가 쉽지 않다.
응.
과도한.
맛은 있어?
맛은 괜찮네. 제주권 먹어봐라.
응.
나는 이거 시킬 때 서베이 같이 빵까지 이렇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컨셉이 아니라 소세지만 더 긴 거야.
응.
먹기가 좀 불편해.
응.
이게 가장 기본 걸 애들이 먹고 있는데 그것조차도 지금 힘들어 살짝. 근데 다른 사람들 보니까 두 명이 하는데 우리보다 더 많이 시키더라. 뭐 사이드 시키고 이래가지고 이만큼 받아오더라.
응.
맞지? 우리는 이것만 해도 배가 부를 것 같긴 해. 아, 괜찮네.
응.
기본 핫도그 맛은
응.
맞아.
그냥 딱 코스트코 버거네.
그래?
코, 코스트코 핫도그네. 치즈 때문에 존나 느끼해.
그러니까 치즈가 없으면 맛있었겠어.
음.
뭐든지 많으면 좋은 게 아니구먼.
모든 게 많은 게 좋은 거다.
어?
어? 싫어?
아니?
느끼하게 많이 느끼하게.
정말 느끼하다. 막 손이 안 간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너무 느끼해서.
음. 얘는 저녁에 생각날지도 몰라요. 가서도.
저녁에 뭘 생각나.
얘가 생각날지도 모른다고 밤에.
세 개 시키길 잘했네요. 네 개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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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내 아무리 소세지 좋아하지만 너무 과하면 안
지금 서로, 서로 못 먹어서 지금 <laughs> 후, 훈훈, 훈훈한 광경들이 훈훈하네.
뭐가. 우리 원래 이런 가족이 아니거든.
어, 서로, 서로 먹으라고 훈훈하게 해주네.
그리고 소세지만큼 나도 양보하는 사람이 아닌데.
어, 훈훈해졌네.
그러니까.
음, 소세지도.
어니언 링은 다 먹지도 못하고.
왜냐면 이 소세지를 한 입 딱 먹는데 기름이 쫙 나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되게 육즙이가 아니면 기름인지 나도 뭐
기름. <laughs> 무슨 소세지에 육즙이야, 기름이.
돼지 육즙이 있을 수도 있지.
아, 근데 딴딴님 한 입 먹었을 때 이게
아, 튀었어, 팡.
근데 진짜 어, 아, 진짜?
어,
그
어.
어.
정도구나. 나 그거 못 봤어. 근데 어쨌든 딱 먹는데 입안에 가득하게 기름이.
이거 onion이지?
내가 사막에서 계속 있었잖아. 그리고 엘에이도 그렇고 건조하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입술이 막 계속 갈라졌어.
음,
근데 봐봐, 소세지 먹고 입술이 glossy해졌어.
음.
<laughs> 아니, 뭔가가 립글로스 바르는 느낌?
미끄러워. 아, 미끄러워.
우리 끝나고 나니까 또 줄 엄청 서네. 타임, 타이밍 좋네.
우리 끝이 없어.
우리가 한 템포씩 빠르게 돌리는가?
우리 그렇게 빨리 온 것도 아닌데.
뭔가 좀 한 번 먹고 두 번은 안 먹을 것 같아요.
엄마가 yes, yes. 어.